아이고, 머리나 말려야겠다.
뭐야, 카메라 켰어?
어? 켰어?
어, 켰어. 나 갖고 갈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많은 것들이 화장품들이 있고, 여기 중에서 나는 이거를 골랐어요.
잘 말라졌는지 봐야겠다. 너 뭐하냐 여기서? 빨리 비켜! 아니 내 자리라고. 아 진짜. 잘 말르셨군. 그렇군요. 그런 걸 발라. 아, 진짜. 심각. 잠시만. 오늘 몇 요일이야?
오늘 토요일이잖아. 확인해봐.
금요일이야! 학원 가야 되잖아. 그래서 지금 몇 시인지 봐.
지금 몇 시야?
몇 시야? 나 봐봐.
몇 시야 지금?
6시 오늘 45분까지 왔는데 거리가 엄청 먼데 학원까지 망했다!
빨리 옷 갈아입고 준비해.
빨리 준비해 빨리. 빨리 나가자. 준비 다 했어. 준비 다 했어요.
네. 다 했어요. 나가자, 나가자.
준비 다 했어요. 잠시만요. 빨리 나가자.
아, 네, 그래서 빨리 나가야 되거든요 지금. 아, 내 머리카락이 없네.
빨리 나가자.
그래서 일단 나왔고요. 저 가방 예쁘죠?
지금 그럴 시간이 어딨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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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빨리. 어디 이쪽이야? 이쪽이지.
지금 찍고 있지?
우리가 바보 이걸 또 왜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 맞지?
오빠 있잖아, 오늘 토요일 아니야?
아니야. 설마. 좀만 더 가보자. 생각을 해보자.
한번 가자.
에이, 설마 아니겠지.
설마 그렇게 될 리는 없겠지?
그래, 그런 일은 없지. 너무. 근데 지금 잠시만 생각을 해보자. 오늘 금요일은 확실해. 내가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학원 오지 말라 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진짜 괜히 나왔네 힘들게. 아, 이참에 영상이라도 찍고 가자. 네, 영상이라도 찍고 가겠습니다.
아, 그래.
이게 돼 있고요. 네, 지금 밖에 풍경은 조금 밤이에요.
오빠? 아, 그래. 근데 우리 집 보여줄까?
아니? 그걸 왜 보여줘?
그래, 그래, 가자. 어디로 가?
잘난 척 좀 하지 마. 가자.
어디로 가?
저쪽 가서 뭐해, 근데?
지금 이제 딱 예쁘게 딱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야. 딱 찍는 거야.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앞으로 보기에는 되게 안 밝은데 이렇게 보면 되게 밝아요.
나는
전등 때문에 그런지 마스크를 꼭 써야 돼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진자가 433명이에요. 죽은 사람은 2명이고요. 풀려난 사람은 18명이라서 조심히 다녀야 돼요. 마스크 꼭 쓰고요. 아, 원래 같으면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건강하게 지내세요.
네, 그리고 사람 많은데 가지 않는,
아, 저기 여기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사람 많은데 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놀이터로 가보도록 하죠.
놀자?
응. 참 고양이 한번 찾아볼래 합니다.
고양이 저기 있잖아, 아기 고양이. 가까이 가보자.
좀 겁을 먹을 수도 있. 아까 여기 있었는데.
고양이 여기 있다.
여기다, 여기 있다.
잘 안 보이는 고양이가 있어요.
맞아요. 사진만 또 찍도록 하죠. 그냥 놀이터로 가려고 해요.
놀이터 여기 건너는 그런
있고요. 중간중간에 또 찍을게요. 여기 지금 이게 육교를 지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놀이터를 향하고 있는데 애들이 많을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아무도 없네요. 아무도 없으면 놀고 좋죠.
저희 가방 예쁘죠?
소리가.
사람 소리가 들리는데. 그냥 가보기나 하자. 여기 누가 사람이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럼 신나게 놀아보도록.
네, 신나게 놀게요.
신나게 놀아보도록.
여기 놀이터 이렇게 돼 있고요.
오빠 나 좀 밀어줘. 잠깐만요. 오빠 나 잘 보여?
잠깐만요.
나 잘 보여?
보여.
나 좀 밀어주면 안 돼?
같이 타.
나 그냥 카메라. 여러분. 지금 그 빙빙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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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살려줘. 오빠 그만해 이제. 오빠 이제 그만해. 나 죽어. 카메라 떨어뜨린다. 하하, 드디어 약점을 찾았구만.
네.
어우, 세상.
뭐야 이번에 저희가 아주 재밌는 실험 한번 해볼게요.
아, 잠깐만.
자, 여러분 저 맨 위에 보이시나요? 거기 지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자, 재밌겠죠? 저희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내가 올라갈게.
저 싫어, 죽어.
안 시려워.
싫어워.
이거 우리 찍은 거야 원래.
나 미끄럼틀 타야겠다.
유튜브 찍은 거야.
어? 유튜브?
여러분 올렸죠? 여기 올라왔죠? 다시
거기서 이제 앉는 게 좋을 텐데.
내려가 보도록.
오빠, 이번엔 미끄럼틀 타면 안 돼? 오빠?
아, 봤어요 저거. 아, 너무 총총 싫어. 응?
나 미끄럼틀 가는 거 좀 무서워.
미끄럼틀 치고 이렇게 제 동생이 있고요.
여러분, 저 내려갈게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어?
어렵지가 않아요.
이거 한번 올라.
보이시나요?
여러분, 저 올라가 볼게요. 한번 봐주세요.
잘하네요, 되게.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있고.
한번 반대로 보여줘봐.
안 밝아, 그러면 안 밝게 보여.
그래? 그러면요, 저 이거 보세요. 저 손 놓고 미끄럼틀 버틸 수 있다요? 오, 봐봐요. 이렇게. 근데 이러면서 타고 내려가는 거죠. 이번엔 내가 오빠 하는 거 찍어줄게.
응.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해야지.
자, 유후.
올라가 보도록.
오, 올라갔어요. 올라갔어, 올라갔어. 이번엔 나 그네 타는 모습 찍어주라.
네, 잘 안 보이.
여러분, 저 그네 타는 모습 좀 잘 봐주세요.
네.
오, 저 완전 높이 못 볼 시간인가? 아, 이 그네 너무 낮아. 아, 어디 갔어?
Hello.
Hello.
여러분, 저희가 놀이터에서 놀아봤는데요. 학원 안 가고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저희가 2탄을 만들려고 해요.
아, 후편이지.
후편이에요. 저 2탄이 아니라
지금 아니, 제 2탄이 아니라 좀 재미로 한번 마지막에 찍어보려고.
마지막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네, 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잠시 동안만 찍을게요.
저희가 내일도 찍을게요, 영상을. 맞죠?
네.
저희가
내일도 영상을 어떤 거 해줄까요?
재밌는 영상을 올려볼게요.
추천해줬으면 좋겠는데.
야외 촬영할까요? 아, 댓글이 되면 야외 촬영 부탁드리고.
만약에 이런 영상 했으면 좋겠다 이런.
야외 촬영이랑 실내 촬영이 둘 다 할게요.
다음에는 신유치원으로 할까?
네, 그럼 안녕.
안녕!